혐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딸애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안녕, 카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카이님 없는데.
아, 그냥 카이, 아,
<laughs>
일단 이거는 공포 탈출맵, 거울이라는 탈출맵인데요.
즐거운 플레이 되시길 바랍니다. 유리는 깨뜨릴 수 있습니다. 엔딩은 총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와, 이건 뭡니까?
무단 배포, 이 차 수정, 약속, 약용 시 처벌이 있음을 알아주세요.
상자 아무도 아무것도 없다. 그럼요.
찾았니?
음. 어, 찾았다!
어?
레버.
뭐?
레버.
레버 찾았대.
여기. 잠시만. 응?
옆에다 설치해 그냥.
여기 위에도 설치하면 돼.
방금 전, 아! 왜 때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서 사람 소리가 났었는데 어디세요?
이런
여기에요. 저를, 아, 이건 다른 사람이 해주세요.
아, 그늘로 가야겠다.
여기에요. 저는 저를 이곳에서 꺼주세요. 거울이.
아무도 거울에 없는데, 거울에 아무도 없는데 거울에 가까이 가보자.
뭐야? 아,
저긴 저기만
야, 나 빠졌는데!
안에 뭐 있어?
빨간색 글씨로 안 그러면 우리가 섭섭하지. 그렇겠지?
나 안 빠졌어. 잠시만 기다려. 나 안 빠져도.
안 덜
아,
있지, 있다.
생각해봐. 나는 나갈, 나 같은 겨울 인간으로서 할 일 한 것뿐이지. 하지만 나 힘들었어. 너희들은 모를 거야. 숨막히는 공간 안에서 너희들의 행동을 따라했어.
또, 또 있어요.
다행히 들키지 않았나 보네. 나도 인간들처럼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거기,
아주 신나는걸?
아, 망할, 망할. 아, 여기 아니야.
어, 나 여기 올라왔다.
거기 아무도 없어요? 제발 저를 꺼내주세요.
아, 꺼내줘.
거기 아무도 없.
우와, 엄마, 새 거울이에요.
And
너무 좋아요. 그래, 하지만 너무 좋아하지만 나도 같이 할 거니까.
아! 야! 야!
살, 아, 살려줘요!
엔드 눌러주세요.
와, 탈출했어. 이 집, 집, 겨우 탈출했다. 근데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어요? 있으라고 왜 그래? N, C.
야, 니 나가봐봐. 내 꺼내줄게.
희망은 없었어.
니 나가봐봐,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나가봐봐.
야, 빨리 살줘. 무섭다고.
우리 다른 엔딩으로 가보자. 안 빠지는 걸로 가봐야 되는데. 아, 뭐해, 니들? 어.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아. 우리 죽어, 우리 지, 우리 죽어가지고 다른 엔딩 보러 가자.
예. <laughs>
다 살았다. 끝까지.
자, 갑시다, 우리는.
맞아요, 가죠. 안 빠져보죠, 이번에는. 안 빠지고 그냥 가보죠, 여러분.
어? 니들 어떻게 왔어? 헐크 같은 소리.
거울에 아무도 없어. 가까이 가보자.
이 헐크가 아니야.
치사하다. 고마워 꺼내주세요. 근데 거울이 허전하지, 허전하지 않나요?
무서워.
당신이 들어가면 허전하지 않겠네요.
이 빨간 팀.
들어가세요. 어서.
이 어서?
안녕. 어.
이 뭔데?
너 어디야?
안녕.
야!
왜?
살려주세요!
그냥 나와. 자.
아, 아, 나 빨간 팀이야?
야!
아, 빨간 팀.
우리 엔딩 다른 거 세 개 있지 않았니?
그거 방금 전 end, end three, end four, end one.
어.
뭐야?
아니야, 엔딩은 총 세 개로 돼 있었는데 우린 두 개밖에 못 봤잖아.
아니야, 우리 세 개밖에 없어.
나?
얘들아, 너 밖에 있다.
그 방에.
얘들아, 너 밖에 있다. 밖에 나와 봐봐.
미친, 나 갇혔어. 나 갇혔어. 와와.
쯔쯔쯔쯔.
뭐해 너?
갇혔다고.
얘들아, 안녕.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건 내가 좀.
아, 어쩌.
어쨌든 잘 가.
나, 야, 야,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인다니까?
난 밖에 있어서.
야!
봐봐.
와!
어딜 와?
다시 와봐봐, 나 어쩌고 있는지. 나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야.
어, 어, 박쥐가 나 꺼내줬어.
응?
알겠어, 너 어쩌고 있는지 볼게.
와, 대박.
아야, 아, 왜 때려?
야!
씨, 왜 자꾸 죽여? 뭐해, 니?
야, 왜 죽이냐고!
니들 밑에서 뭐하니?
몰라? 얘들아, 들어와.
나 먼저 때림.
니가 먼저 시비 걸어서 내가 죽, 내가 죽었잖아.
나 살려줘.
니가 어쩌고 있는데.
안녕.
죽여줄게, 니들. 죽여서 꺼내줄게.
나 죽여줘. 스트로베리.
아, 좀.
스트로베리!
어?
나 죽여달라고.
아씨, 니 올라와 봐봐.
나 못 올라와.
올라올 수 있는데 거기 사다리 있는데?
우리 다 했는데요?
아씨, 나 갇혔어.
아, 진짜.
엔드 일.
죽여달라고?
아니.
<laughs> 니 갇혔어.
우와, 탈출했어. 이, 그 지긋지긋한 거울에서 탈출했다고.
또 갇혔어, 나?
그런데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어요? 쓸쓸하고요.
아, 진짜.
야, 우리야. 우리 세 개 다.
아, 진짜!
야, 우리 세 개 다 엔딩을 안 봤어.
어.
우리 한 개를 안 봤단 말이야. 일 번하고 삼 번밖에 못 봤어, 우리.
니 때문에 그런 거다.
뭐가?
니가 나 갑자기 있단다.
아니, 풀었는데 왜 이거? 난 네가 들어갔다 이거 거기.
갑옷은 어디에 그랬냐? 그건 다른 거 같아. 또 있는데.
어, 맞네. 그, 그럼 안녕.